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은 다 누구에게나 개인적인 목적들이 있을 거예요. 누군가 정말로 구원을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참 많은 이들은 또 교회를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얻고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누군가는 친구 때문에 온 사람도 있고요. 누군가의 권유로 그냥 정치적인 이유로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가? 또는 교회는 무슨 일을 해야만 하는가? 또는 기독교란 무엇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보려고 해요. 오늘부터 수요 예배 때는 이 사도행전을 1장서부터 마지막 장까지 쭉 이 교회론과 또 교회, 기독교는 무엇인가 이런 관점으로 쭉 우리의 역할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기독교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독교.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많이 물어보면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아니라 교회 다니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걸까요? 예수를 믿는 걸까요?
예수를 믿는 거.
예수를 믿는 거죠. 그렇죠? 교회를 나오는 목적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더 잘 믿기 위해서 이 예배당과 교회라는 공동체로 모이는 거죠. 이것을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우리가 어떤 질병에 걸렸을 때에 그 질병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이렇게 진단을 내리면 잘못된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지만 정확한 병명과 그 원인을 알 수 있듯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 전문가가 누구일까요? 예, 접니다. <laughs> 저를 자랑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지만 이 성경을 제대로 읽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성경을 가지고 똑같은 본문을 읽고 있는데 이단들이 나와요. 우리랑 똑같이 보는 이 성경을 통해서 저들은 이상한 말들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주장하고 자신의 교주가 예수님이래요. 자신의 교주가 하나님이래요. 엄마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상한 말들을 합니다. 성령님이라고 얘기하고. 그들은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는 거겠죠. 다들 그래요. 자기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많은 이단 교주들이 있습니다. 기존의 모든 해석들은 틀렸고 자기만 이단의 교주들이 자기만 그 어떤 계시를 받아서 기도하는 가운데 오대산에 올라가서 무슨 계룡산에 올라가서 3년이고 5년이고 7년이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시를 주셔가지고 내가 성경을 이렇게 해석한다. 무슨 자기네들이 도사도 아니고 7년씩 가서 무슨 돌을 닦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했다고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모든 교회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모든 해석 방식을 거부하고 또 이런 해석 방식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면서 자기네들만이 옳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가 근데 그들은 보면요, 정규 신학교를 나오지 않았어요. 어디서 신학을 배웠는지 알지도 못합니다. 심지어는 여러분이 우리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 한글 성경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한글 성경은 진짜 성경이 쓰여진 문자가 아니죠. 성경이 쓰여진 진짜 문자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금 읽었던 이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헬라어로 쓰여졌어요. 헬라어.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경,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어요. 히브리어. 사실 성경을 해석하려면 이 히브리어와 헬라어에 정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가게 되면요, 정통 신학교를, 그냥 이상한 인가가 난 조그만 신학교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정통 신학교를 가게 되면 히브리어와 헬라어부터 배워요. 그거를 한 학기 동안 정말 잘 배웁니다. 그거를 알아야지만 성경을 알다고 할 수 있죠. 한글 성경으로 하면요, 오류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번역은 어떤 번역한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글 성경도 오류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한글 성경을 오류가 많기 때문에 저와 같은 경우도 이 설교를 준비할 때에 한글 성경도 보지만 여러 가지 번역본도 보고 영어 성경도 보고 때때로는 헬라어, 히브리어 성경도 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보면서 정말 성경 본문에서 저자와 또 하나님이 이곳에서 어떻게 말씀하신지를 정말 깊게 깊게 연구를 해서 나온 것이 그 결과들이거든요. 근데 그들은 이 한글 성경만 가지고 그 한글의 단어 있잖아요. 한글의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통일교라든지 이런 데서 자주 써먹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따먹는다, 땄다, 따먹는다. 그러면서 거기는 <laughs> 어떤 표현을 쓰냐면 이 따먹는다가 여자를 따먹는다. 그러니까 뭐 성관계를 갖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원리 강론에 그렇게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해석인 거죠. 그거를 보고 아멘하고 할렐루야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성경을 잘 이해하려고 하고 또 기독교를 잘 알기 위해서는, 교회를 잘 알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을 잘 알아야 되고 또 바른 신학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이 성경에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관심이 깊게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예요. 누가가 이제 데오빌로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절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 누가가 먼저 쓴 글이 무엇이냐면 누가복음이었거든요. 그 누가복음에도 1장 1절 4절까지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누구에게 쓴 거냐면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썼습니다. 이 데오빌로란 말은 뜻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또는 하나님의 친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어떤 기독교 안에서 높여주는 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데오빌로가 기독교인들 전체를 뜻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해석도 있고, 아니다, 어떤 특정한 인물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해석도 있어요. 실제적인 인물로서 도미티안 황제의 조카인 티투스 플라비우스 클레멘스라는 사람이 이 기독교를 개종하면서 데오빌로로 이렇게 높임 받았다라고 하는 견해도 있고, 그 외에도 또 여러 사람이 추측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누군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가 누가복음에 보면은 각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데오빌로 각하 하면서 이 글은 당신을 위해서 썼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로마 안에서 어떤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독교에 정말로 관심이 있고 알고 싶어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가 이 기독교에 대한 관심이 많았냐면요. 그는 기독교 문화를 접하면서 또 여러 사람의, 특히 누가라고 하는 이 역사학자면서 의사이기도 한, 또 기독교에 깊이 관여되어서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나는 제자와도 같은 그와 만나게 되면서 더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고 더 관심이 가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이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고자 합니다. 앞에 보면은 먼저 쓴 글, 즉 누가복음에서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라고 나오죠. 예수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차례대로 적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보면 굉장히 역사가 서술적이고 순서적이고 역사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정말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친 거예요. 여기에 우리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교회는요, 기독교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알리고 예수를 가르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날 기독교가 왜 이렇게 많이 변질되냐면요, 예수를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예수가 사라진 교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졌어요. 무엇을 가르칠까요? 굉장히 많은 교회가 요즘은 도덕설교를 합니다. 즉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분명하게 가르치고 선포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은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착한 일을 해야 돼요. 남을 구제해야 돼요. 거짓말하면 안 돼요. 욕하면 안 돼요. 술 먹으면 안 돼요. 도덕적인 설교가 된다는 거죠. 예수가 누구인지가 빠져버리면 성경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그 가르침 속에서 도덕적인, 윤리적인 강령들을 뽑아내는 것밖에 없어요. 오늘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는 성경책을 볼 때요, 무엇을 봐야 되냐면요, 예수님을 봐야 되거든요.
아멘.
구약 성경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예수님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실 예수님. 그럼 신약 성경은 무엇일까요?
오신 예수.
오신 예수님과 더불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아멘.
성경은 신구약 전체가 누구에 대해 증거하고 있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을 쓴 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데오빌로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그가 어떤 일을 했고 어떤 분이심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썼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날 교회는 이 예수님이 선포되어져야만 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설교한다면 그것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도덕 선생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단순히 우리의 도덕적인 모범이 되는 선생님 정도로밖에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또 학자들이 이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심지어 많은 이들이 신학교에서 무엇을 배우냐면요, 성경책에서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다 빼고 예수님이 실제 한 말씀은 거의 없고, 그 중에서 한 5% 내외의 그런 도덕적인 말씀만이 예수님의 말씀일 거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어요. 성경에 있는 모든 기적들은 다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없는 거짓말이라고 가르칩니다. 오늘날 많은 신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제대로 신학을 가르치는 학교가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슈바이처 박사를 아실 겁니다. 그렇죠? 슈바이처 박사는 무엇이 생각납니까?
의사.
의사죠. 아프리카의 아버지라고, 의료선교의 아버지인가요? 하여튼 뭐 그렇게 아프리카에서 의사로서 많은 이들 봉사한 아주 대단하신 분이시죠. 근데 사실은 이 슈바이처 박사가 아프리카로 선교를 가고 싶었어요. 이때 그는 신학 박사였습니다. 독일에서 신학을 가르치는 신학 박사였고 교수였는데 선교단체에다가 내가 아프리카 가서 봉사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그렇죠? 입사원서라고 하나요? 그 지원서를 내게 돼요. 지원서를 내고 나서 근데 그 거절을 당합니다. 거절을 당한 이유가 뭐냐면 그의 박사학위 논문에 문제가 있었어요. 이 선교단체에서 이 슈바이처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는 가운데 그의 신학에 대해서 이제 보니까 그의 박사학위 논문을 보면은 물론 되게 장문의 논문이에요. 그 결과만 딱 얘기하면 예수는 자기가 구원자라고 생각했던, 착각했던 미치광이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려요. 그걸로 박사학위 받고 신학교 교수가 됐어요. 근데 그게 거절당하니까 머리는 좋았든지 그러면 어떻게 내가 선교 나갈까 하다가 금방 또 의학 공부해가지고 의학 박사 따가지고 의사로 나간 거죠. 근데 슈바이처뿐만 아니라 현대 신학자들이 대부분 그렇다는 거예요. 아까도 집사람하고 잠깐 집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대학 때 집사람이 교회 오빠가 그 감신 나왔던 교회 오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나와서 다 신화는 다 거짓말이고 이 성경책은 하나님 쓴 글이 아니고 막 그렇게 교회에서 설교했다. 설교가 아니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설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는다면 사실은 교회에 나올 필요가 없어요.
맞아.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만큼 도덕적으로 뛰어나신 분이 세상에 많이 있어요. 공자도 있고요. 부처도 있고요. 얼마나 그 사람도 인격적입니까? 근데 그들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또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유일한 구원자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는 것이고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실 때에 우리가 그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아멘.
이게 누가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두 절로 지금 이어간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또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다. 이게 복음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명하신 때는 그냥 명하시죠. 복음서 어디를 찾아봐도 성령으로 내가 명하노니라는 말씀은 없어요. 근데 누가는 거기에다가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명하신 것에 대해서 앞에 성령으로라는 말을 덧붙였어요. 왜냐하면요, 예수님은 언제나 굳이 내가 성령이란 말을 쓰지 않으라도 예수님은 태어나신 그 순간부터, 아니 예수님은 성모 마리아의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시는 그 순간부터 성령 충만하셨기 때문에 하늘에 올라가실 때까지 성령 충만하셨어요. 굳이 예수님께서 우리처럼 막 기도 열심히 하고 어떤 때에 막 성령 충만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잉태되신 그 순간부터 성령 충만하셨기 때문에 그가 하시는 말씀, 그가 명하시는 모든 것, 그가 하시는 모든 행동들은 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그것이 우리와 예수님의 분명한 차이입니다. 성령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셨던 거예요. 성령으로.
아멘.
성령의 권위와 함께 성령으로 함께 그들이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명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고 많은 사도들이 이 성령과 함께 주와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가 시작을 보면요, 참 초라한 모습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도 굉장히 지금 초라하지만 그 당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정말 예수님이 따라다녔던 12명의 제자와 또 여인 몇 명과 더불어서 별로 몇 사람 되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 말씀만 그냥 붙잡고 기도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17장에 보니까 로마가 완전히 뒤집혀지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세상을 뒤집어 놓는 그러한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진리이시고 중심이시기 때문이시죠. 그분이 우리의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신다면 우리 교회 또한 또 우리 모두가 이 주문진항에서 뒤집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3절 말씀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살아나시고 나서 40일 동안 행하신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 행하신 일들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온전히 말씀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제자들이 아직도 깨닫지 못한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들이 나중에 성령을 받았을 때에 온전히 깨닫기 위해 그 밑밥을 그들에게 뿌리신 거죠. 밑거름을 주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확실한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본인이 정말 부활하셨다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이 40일 동안에 정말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죠. 그리고 두려움에 떨고 있던 마가의 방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그들 앞에서 홀연히 나타나셔서 보여주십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그 다음에도 여전히 낙심하여서 힘들고 어려워서 다시 배를 타고 나가서 베드로 같은 경우는 배 그냥 얼마나 열심히 주님을 믿었어요. 주님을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을 정도로 가장 열성적으로 자타공인 수제자였지 않습니까? 그의 목표였고 그의 삶의 목적이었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낙심 가운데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분명히 봤어요. 밤에 두려움에 떨 때에 그 방에 홀연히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고 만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가 중심 잡지 못하고 떨고 있으니까 그 다음날 또 어떻게 나가세요? 바닷가로 나가십니다. 바닷가로 나가셔서 베드로에게 옛날 생각이 떠오르게 하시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가 떠올랐던 거죠.
아멘.
그러면서 그 마음에 다시금 감동이 일어납니다.
아멘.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요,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아멘.
예수님! 내 사랑하는 예수님 하면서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수영을 해가지고 예수님에게 달려가는 거죠. 그리고 그와 함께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시몬아, 내가 나를 정말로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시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처음 만났을 때는 그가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고 했던 그 말씀보다 이제는 정말로 목자가 되어서 나와 함께 하자라는 비전을 주시고 그를 인도하시죠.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더불어서 그리고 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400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일시에 나타나시면서 내가 정말로 부활했다. 내 증거를 믿어라. 부활의 증거를, 사도들이 이제부터 부활의 증거를 전할 텐데 그것이 정말임을 증인이 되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요, 부인할 수 없는 진리인 것은 바로 여기 있어요. 분명한 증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많은 위인 전기가 있죠. 어떤 사람들은 이 신약 성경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인 전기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분명한 차이는 있습니다. 위인 전기 같은 경우는요, 보통 대부분 그 사람의 사후 한 보통 최소한 100년에서 200년, 많게는 300년, 400년 후에 쓰여져요. 그리고 그를 우상화시키기 위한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저자가 쓰죠. 제가 옛날에 읽었던 여러 가지 위인전기가 있었지만 읽었던 것 중에 가장 황당무계한 것이 어떤 위인전기였냐면 알렉산더 대왕의 위인전기였어요. 알렉산더 대왕의 위인전기 같은 경우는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약 200년 후에 쓰여졌습니다. 근데 별거 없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되게 대단한 대왕이잖아요. 저기 인도까지, 그리스부터 시작해서 인도까지 이르는 정말 광활한 대륙을 정복하는데요. 그 위인전기 보면 별거 없어요. 3만 명인가요? 그 3만 명인지 2만 명인지 별로 안 되는 군사를 데리고 출정을 합니다. 앞에 페르시아 대군이 나와요. 첫 번째 전투에서 100만 명이 나와요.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정말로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아버지 아버지한테 혼나가면서 밤늦게까지 밤새도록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삼국지인데 이 재밌었거든요. 왜 전략 전술이 막 적은 군사로 많은 군사를 이기기 위해서 어떤 화공을 하고 매복을 하고 뭐 이간계를 쓰고 그런 것들이 너무 재밌었는데 알렉산더 대왕 그런 거 없어요. 저 100만 명 대 3만 명인데 돌격하라! 이겼어요. <laughs> 위인전기 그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200만 명이 나와요. 싸우자! 나를 따르라고 앞에서 제일 먼저 달려가는데 다 이겨버려요. 그렇게 해서 저기 인도까지 점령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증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200년 후에 쓰여졌기 때문에. 근데 이 복음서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 부활을 봤던 증인들이 다 살아있을 때에 쓰여졌단 말이죠.
아멘.
심지어는 사람들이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 누구죠? 마리아의 오빠, 그 누군가?
나사로.
나사로. 나사로한테 사람들이 찾아갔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나사로를 정말 찾아가서 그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나사로가 정말 죽었어요? 나사로가 정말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살리셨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맞다 그랬겠죠. 왜? 실제로 봤으니까 증거가 있다는 거죠. 이 성경은 그런 확실한 증거 가운데 쓰여졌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떤 본문이 나오냐면요. 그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나사로를 죽이려고 해요. 죽이고 싶어요. 왜? 그가 살아나고 사람들이 그에게 와서 증거를 얻어가니까 그것이 싫었기 때문에 나사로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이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확실한 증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는 무슨 작업을 하시는 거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온전하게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곳입니다.
아멘.
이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끝까지 말씀하세요. 제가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또 설교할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이긴 한데, 그때까지도 지금 40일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40일 동안 그 예수님의 직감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강사라든지 교수님의 강의를 그 앞에서 들으면 되게 감동이 되잖아요. 그 예수님의 강의를 직접 40일 동안 들었던 이 제자들이 여전히 이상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 옵니까? 이러면서 지금입니까? 막 예수님 답답하셨겠죠. 제가 봤을 때 예수님 정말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세요. 어떻게 깨닫기를 원하시냐면 주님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예수님을 알 때, 또 우리는 그의 행적과 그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 때에 이 교회의 모습을 바로 알아볼 수 있고 또 교회가 나아갈 바를 잘 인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세움교회가 특별히 나아가야 될 바에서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사도행전을 쭉 강의하면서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다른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교회가 아니라요. 다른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교회가 아니라, 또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무슨 일을 하는 교회가 아니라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당당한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분별하고 또한 이 사도행전이 보여주고 있는 교회론과 또 기독론에 대해서 잘 공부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또 그것을 배우고 우리 것으로 만들어 나갈 때 정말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이뤄갈 걸 믿습니다.
아멘.
저 여러분 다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